자, 이게 문장이 문장입니다.
네네네.
어떤 문장이 써 있고 그 문장을 정확하게 말씀하시는 친구가, 아니 친구래.
그렇죠.
<laughs> 저 사원이 <laughs> 왜 그래? 사원이 이기는 겁니다.
자,
자.
여기 선으로.
거기
어.
자,
네, 도움이 많이 필요한 형이네요.
네.
자, 여러분들 이거 답 일단 읽으셨죠? 보이시나요? 네.
<laughs>
여기 선, 여기 선.
와, 현식이 형 인생에서 역대급으로 눈 크다 지금.
자. 거의 최고, 최고, 최고.
와, 와, 진짜 너무 잘한다. 진짜 너무 잘해요.
와, 진짜 이 앞에서 보여주는데 안 보여.
3종?
현식!
야, 진짜 뭘? 야, 진짜 거짓말 치고 모르겠어.
야.
자, 첫 번째.
그거요, 그거 쇼케이스 때 했던 거. 쇼케이스 때 했던 거 보여줘요.
뭐였지? 아, 세 번째. 자, 섹시 포즈 3종 세트 아니에요?
현식 씨 정답!
예! <laughs>
아이씨, 야, 애교
와.
네.
3종 세트 아니야?
자, 이렇게 해서 현식 씨가 오늘도 게임에서 아주 앞서 나가고
네. 아,
아니 근데
있습니다.
좋습니다. 네.
눈은 제일 작은데 어쩜 그렇게 잘 뚫어보는 거야? 어쩜 그렇게 잘 뚫어보는 거야?
자, 이제 마지막 미션입니다.
이게 포커스가 좀 더 이렇게 잘 되나?
야.
그러니까 이게.
죄송한데.